위급 상황 때 쉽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게 됐는데 문제는 대부분이 비상벨의 존재를 모른다는 겁니다.
어두운 골목길, 누구나 위험에 노출되기 쉬운 상황과 끊이지 않는 사건 사고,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관계기관이 CCTV와 비상벨을 늘려보지만 눈에 띄지 않는 비상벨 때문에 정작 위급 상황에서 활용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는 W-TOWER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W-TOWER는 360도 초고화질 view 카메라를 통하여 상시 확인이 가능하며 용도에 맞는 모듈의 분리와 결합이 가능합니다. W-TOWER는 평상시에 보안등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비상시에는 경광등으로 동작됩니다. W-TOWER는 내장되어 있는 스피커를 이용하여 필요한 메시지를 언제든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TOWER는 내장된 비상벨을 통하여 도움이 필요한 시민과 관계기관의 영상통화까지도 가능합니다. 또한 W-TOWER는 기존의 CCTV와는 다른 미려한 디자인으로 도시 경관을 해치지 않습니다. W-TOWER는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드립니다.